일도 끊고 담배도 끊고 열심히 염불하면서 다른 사람이 보기에 얼굴이 변했다는 것입니다. 아주 관상도 좋아지고 여러 가지 면에서 다 좋아졌다고 그렇게 비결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기도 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염불하는 것이다. 이렇게 불교를 믿고 염불하면 이렇게 변하니까 한번 해봐라 이렇게 권하기도 했다는 것입니다. 근데 이분이 이제 직장에서 뭐 중간 보수 이상을 하는 사람이니까 가서 회식도 자주 하잖아요. 그 술 먹을 때 삼 차까지 가는 술자리가 있어도 한 자리에서 석 잔 이상 마시지 않았고 취하도록 마시지 않는다는 걸 철칙을 세우고 어떠한 경우에도 이것만은 반드시 지키려고 노력했고 또 자동차로 한 시간 이상 걸리는 절의 모든 법회에 빠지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노력하면서 자기 조절력이 생겼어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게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. 근데 이분은 벌써 사회생활에서 얻는 그런 먹고 즐기고 뭐 이런 것에 즐기는 것보다는 수행이 더 중요하다는 걸 훨씬 더 소중하게 생각하고 이미 아는 것입니다. 이것이 중요한 내용인 것이죠. 그리고 누구나 다 그렇듯이 남자들이 부부가 살다 보면 싸움도 하게 되고 이혼하고 싶은 생각도 다 들게 마련인데 그런 게 다, 다 청산이 됐어요. 업을 없애니까, 내 업을 없애니까 아내와의 업도 자연스럽게 사마 이게 없어져 가지고 절수행까지 잘 겸해서 잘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